안녕하세요, 김원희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진짜 기쁜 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사랑하시고 제가 사랑하는 우리 장종택 목사님이 단독 콘서트를 연다고 하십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고 또 고대하실 텐데요. 그냥 콘서트가 아니라 아, 우리 사, 오, 육십 대 많은 분들이 교회에 대한 추억이 많으시죠. 그리고 우리나라 한국 교회 부흥을 위해서 열심히 뛰었던 분들이잖아요. 이분들을 위해서 어, 제목이 이십 대였던 때가 어제 같은데, 이런 제목으로 추억소환 콘서트를 하신다고 합니다. 우리가 그 한국 교회를 살렸던 그 열정과 이런 것들이 그냥 추억으로 고스란히 남기는 게 아니라 그것을 다시 꺼내서 콘서트에서 우리가 발산하고 추억도 되새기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복음에 대한 그런 생각들과 열정을 또 불태워보는 그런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저도 콘서트에 참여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사오, 육십 대 장년들을 위해서 하는 콘서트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셔서 아, 우리 다시 한번 예수님에 대한 그 복음에 대한 열정을 불태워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홍대에서 개최합니다. 여러분들 저도 가니까 홍대에서 우리 함께 열심히 찬양하고 열심히 열정적으로 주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장택, 장종택 목사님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계시죠? 예, 저희도 기도로 응원하겠습니다. 장종택 목사님 화이팅!